안녕하세요. 지금 보이시는 이 포맥스가 한 2자 정도 되는 길이의 포맥스인데요. 많은 물건들이 들어있어요. 뭐 에코어스도 있고 칼슘제도 있고 뭐 먹이 그릇도 있고, 이건 곤충 그거 같은데 젤리 그거. 그 다음에 물그릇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필름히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은신처대도 있고, 다양하게 들어있습니다. 심지어 저기 보면은 뭐라 하지? 저 뭐라 그러죠? 스팟도 같이 들어있네요. 이거를 예쁘게 이렇게 노끈으로, 노끈? 노끈이라고 하나? 피자끈? 네, 그런 걸로 이제 포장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토요일, 일요일 쉬었어요. 네. 토요일, 일요일이 이제 포럼 때문에 왓쭈가 이제 처음으로 쉬었는데, 그때 일요일에 이제 저희 매주가 부족한 이제 생물들을 채우려고 매장에 도착하는 순간 여기 문 앞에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느 분이 놓고 갔는지 알 길이 없어요, 솔직히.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CCTV를 돌려보는 그런 행위까지는 하고 싶진 않아요. 이거를 어떤 분이 놓고 가셨는지 왜 놓고 가셨는지는 저희 쪽으로 따로 연락 주신 게 없어가지고 굉장히 또 애매합니다. 이거를 선물이라고 받아들여야 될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살짝 애매모호한 감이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이쁘게 리본까지 되어 있으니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열심히 이제 여기다가는 다른 생물들을 넣고 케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게 비용이 굉장히 뭐 만만치 않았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뭐 샵가로 이자만 해도 거의 13만원에다가 물그릇도 비싼 거고 밥그릇도 많고 굉장히 또 많은데요. 일단 어떤 이제 친구를 케어하시다가 이제 이런 이제 사육장이 남아가지고 저희 쪽으로 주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근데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가 요거는 정말 버리지 않고 매장에다가 두고 애들을 케어하는 용도로 꼭 쓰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포럼이 이제 성공리에 맞춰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굉장히 잘 끝난 것 같아서 저희가 좀 실패할 거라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laughs> 이게 바로 이 좀 신생 따끈따끈한 베이비샵의 팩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laughs> 어쨌든 좀 다만 후유증이 남아있다면 좀 약간 매주와 저와의 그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아졌다는 그런 정도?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발음이 되게 어눌한데 사실 지금 혓바늘이 나가지고 굉장히 지금 말하기도 힘들고 혀가 부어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침도 안 넘어가고 너무 힘들어 죽겠네요. 네. 사실 제가 포럼 때 너무 많이 긴장을 해가지고 오히려 그게 조금 더 제 몸을 해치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 솔직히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았고, 또 한 가지로 좋은 점이 또 약간 제가 이제 하고 있는 이런 왓쥬 유튜브를 홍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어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2,000분의 구독자를 이제 모시고 계시지만, 그래도 이제 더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한 번쯤은 그런 이제 트래픽이 많은 곳에 가보는 게 이제 좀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제가 같이 공부를 하면서 유튜브를 만들고자 하는 취지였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생물을 이제 그날 뵈니까 생물을 처음 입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그분들에게 더 도움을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활활 타오르게 돼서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좀 짤막짤막한 영상이 한 2개 정도 올라갈 것 같아요. 오늘 이거를 포함해서 2개 정도 올라갈 것 같은데, 오늘도 열심히 일하시고 공부하시고 재밌게 영상 봐주시길 바라고요. 어쨌든 저는 이제 열심히 또 아이들이 <laughs> 응가해놓은 거를 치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한 번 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쭈바.